역시. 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 오늘 밥을 먹고 홍대를 갔는데 원래는 진격거를 하고 싶어서 갔는데 이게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게 뭐지? 하고 봤는데 그때 처음에 뜯을 때는 엄청 판이 진짜 B상에 A상은 이미 없었고 B상에 하위상이 진짜 거의 한 40개, 50개가 남아있었는데 처음에 6판을 했는데 저희가 여기 있는 포스터 이것만 했다가 그리고 저기 고무참 이렇게 지금 3개 까진 거 요거까지만 걸렸다가 뒤에 사람들이 줄 서면서 우후죽순으로 또또또또 뜯다가 한 40개 정도부터는 안 나가서 일단은 다른 데 보고 오자 해가지고 다른 데 보고 왔더니 웬걸? 사장님이 열심히 쿠지를 붙이는데 두두두두두 계속 계산을 해보니까 25개밖에 안 남은 거예요. 그래서 라원까지 털어왔다. 그래서 원래는 진격거를 하러 갔는데 어떻게 체인소맨을 털어왔다. 지금부터 일단은 리뷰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일단은 조금 보기 힘드니까 하위상부터 하나하나씩 좀 보도록 할게요. 포스터도 레제까지 포함해서 몇 종이지?
10종.
10종인데 이게 레제가 이미 너무 귀한 매물이어가지고 다 나간 거예요. 그래가지고 저희가 가져온 거는 일단은 요거 반만 겹쳐서 2개.
두 개.
그 나머지는 일단 다 하나씩이에요. 일단은 요거 안 까봐도 되겠죠? 엄청 예쁘죠? 이게 저는 제일 갖고 싶었어요. 사실 저는 요거 one pick, 그리고 두 번째가 이거 아키 컹. <laughs> 그리고 또 나머지 보여주세요. 레제. 이게 딱 남아있는 거예요. 저희 갔을 때. 다른 누워있는 레제, 헐벗고 있는 레제 말고 요거 <laughs> 남아있어가지고 요거 가져오고, 그리고 덴지, 그리고 또 다른 버전의 덴지.
그리고 얘 누구죠?
천사, 천사, 천사 양마.
천사의 악마. 엔젤 데빌 여기 적혀져 있네요. 그리고 밤, 그리고 밤 하나 더.
밤,
이렇게 두 개입니다. 일단은 포스터는 요렇게고요.
쌍밤.
그 다음은 G상. 이거는 아크릴인데요. 일단은 여기 보면 아크릴이 둘, 넷, 여섯, 여덟, 8개, 10개, 10종인데 일단은 저희가 리뷰하기 편하게 위에를 다 따놨고요.
10개.
뭐뭐 나오는지 한번 볼게요. 겹치지만 않았으면 좋겠는데. 자, 먼저 오!
밤.
밤! 레제네요, 레제.
두 번째.
두 번째, 오, 조금 더 역동적인 레제.
밤.
그 다음,
레제.
아우! 레제. 너무 예쁘네요. 그 다음,
오.
덴지.
체인소맨.
체인소맨 나왔고요. 멋지죠?
다음. 오. 오, 덴지.
누구야? 오! Good! 덴지. 잘생겼네. 마음에 드네.
덴지 다음에 밤.
와우. 아!
쌍밤.
중복. 중복, 중복. 중복 까비.
아, 또 밤.
아우. 중복.
밤, 밤, 밤.
마지막. 아키?
어, 아우.
아우. 아, 뭐야. 똑같은 거 두 개야? <laughs> 중복이 많네. 다 털어왔더니.
저런.
아키! 아니네.
마키마, 마키마.
마키마다. 마키마네요. 아, 아키가 안 나왔고, 천사의 악마 안 나왔고, 또 뭐 안 나왔지?
마키마, 마키마 두 개.
이 마키마가 안 나왔네. 여기 위에. 요거. 이 위에.
아니야, 걔가 나왔어.
아, 얘가 나왔어?
얘가 안 나왔어.
요 밑에 게 안 나왔구나. 아이상은 총
집중.
10종이고요. 일단은 얘네도 참 안 겹쳐서 나왔으면 좋겠는데 이미 벌써 빔이 두 개가 <laughs> 나왔죠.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기대는 하지 않지만 그래도 최대한 안 나온 친구들이 조금 나왔으면 좋겠어요. 빔도 제 차애 캐릭터입니다. 이거 보세요. 너무 귀엽죠? 너무너무 귀여워요. 그리고 체인소맨.
체인소맨.
귀여워. 체인소맨. 그 다음 나머지도 한번 까볼게요.
두 번째. 바라바.
오, 레제.
오! 레제.
오, 예쁘네요.
레제. 주인공.
오, 아키.
아키.
오, 아키.
아, 중복 no. No 중복 no. No. 중복 no.
오, 빠오.
오, 파워 이쁘다.
빠오,
귀여워. 파워 이쁘네.
오, 마키마.
마키마. 귀여워.
저는 오.
털. 아, 포치타. 아, 너무 귀여워. 뭐야? 포치타 짱기? 포치타.
딱.
아, 중복. 벌써 3개째 중복.
마지막.
천사.
어, 파워.
아.
파워.
<laughs> 중복이 너무 많네요. 파워, 체인소맨, 아키, 빔. 천사의 양말을 보기가 힘드네. <laughs> 천사의 양마가 참 보기 힘드네요. 그 다음은 우리 아크릴, 마키마 아크릴 한번 까볼게요. 이거 마키마 아크릴. 이게 생각보다 사이즈가 엄청 커요. 보면 제 손바닥보다 이렇게 한 4개 정도? 너무 예쁘게 잘 나왔죠? 한번 까볼게요. 짜잔! 이렇게 아크릴 보드. 너무 퀄리티가 좋아요. 이거 보세요. 제 얼굴이 비치지만 옆으로 살짝 치워볼게요. 이렇게 예쁘죠? 얼굴 봐봐요. 이거 봐. 일러스트 미쳤다. 진짜. 두께도 엄청 두꺼워요. 이 밑에도 되게 탄탄한 받침대. Good! 초과는 일단은 나중에 사진으로 첨부해 드릴게요. 이렇게 여기 보면 레제가 예쁘게 서 있죠? 비상, 빰 이렇게.
빰.
와우. 가볼게요. 이렇게 레제, 밤. 공정이 잘 나왔어요. 엄청. 이렇게 얼굴 가까이서 보면 이빨도 엄청 잘 표시돼 있고, 여기 보면 여기
팔도.
팔에도 이렇게 잘 돼 있고, 다리, 그리고 옆모습, 뒷모습, 여기 섬세하게 표현이 아주 잘 되어 있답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대망의 라원을 언박싱 해볼게요. 진짜 이거 홍대에서 들고 오는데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깜짝 놀랐잖아요. 일단은 제일 갖고 싶었던 거라서 일단은 빠르게 까볼게요. <laughs> 자, 칼! 뚠뚠 뚜두둔. <gasps> 와, 블라스트 포장돼 있어가지고 대박. 배 좀 찍어 넣어주시고요. 와우. 어우. 칼이야?
응, 톱, 톱. 불안하다.
와우. 진짜 미쳤다. 빈박. <gasps> 어머나. 왜 이렇게 털을 많이 비춰주지? 우와, 이것도 꽂아주세요. 이거, 이거, 이거. <gasps> 미쳤다. 꽂아주세요. 엄마. <gasps> 와우. 이거 보세요. 대박. 우와, 라원. 이거 보세요. 이빨. 체인까지. 와우. 이렇게 바람에 펄럭이는 옷자락까지 아주 완벽. 이거 봐. 아가미까지. 와. 이렇게 체인소맨 쿠지 영상을 찍어봤습니다. 다음에는 좋은 기회가 있으면 한번 통 털어볼게요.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